근데 여러분, 제가 스포츠만 보면 욕을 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갑자기 욕을 해도 깜짝 놀라지 마세요. 아, 우리 애들 오랜만이다. 인생이 긴장했네. 됐다. 아스날이 흰색 입었구나, 맨유라서. 음. 야, 외데고르 봐라. 그러니까 저 오른쪽 팔 번이 외데고르고 가운데 십사 번이 이번에 새로운 애야? 어, 잠깐만. <laughs> 야, 지린... 야, 지린다. 잉디게 버리냐고. 이거 어떡해? 근데 차원이 포케이 다르다. 진짜 다르다. 그럼 앞으로 무조건 다 포케이로 해주는 거예요? 맛있는 거 시켜야지. 아, 아, 다는 아니야? 오! 미친 새끼야! 아, 이건 안 되죠. 그쵸? 휴. 아, 욕해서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아, 깜짝아. 아, 벌써 화났네. 아, 맛있네. 아, 잠깐만! 나 이 새끼 얼굴 아는데? 이 심판 이 새끼? 이거 미친놈 아니야, 이거? 걔 아니야? <laughs> 화가 아주 바짝 났네. 나이차 이거지에 이거지에 우리의 역시 골 가자 가자! 야, 할만하다 할만하다 가자! 나이차! 가자 가자! 아, 사카야. 사카야 미안한데 너가 넌 넬리 아니잖아. 너가 못하면 안 된다. 어 잠깐만 얘들아, 이거 준비한 세트피스 마. 어, 어 잠깐만. 잠깐만. 어, 어, 어. 나이차 나이차 얘들아 그 끝에 그치 가자 가자 가자고. 아 가보자고. 십사 분 잘 뛰는데 여기 아씨. 아 또 넬리 저 새끼가 진짜. 아 우와 얘들아 끝에 가자. 아 나이차 코너킥 좋아요.
아, 샤샤 이거지 얘! 아 무슨 아 나는 믿고 아 칼라피오리 너 해주는 어, 누가 넣은 거야? 칼라피오리야? 아 진짜 이 유리 개새끼 저번 시즌 조금 얼굴 보여주고 말아가지고 이 새끼 또 죽을 도둑이 맞나 해가지고 걱정이 존나 산더미였는데 <laughs> 이거를 골에 넣어줘가지고 젠장. 어머. <laughs> 괜찮아. 상대가 우리잖아. 괜찮아 괜찮아. 음, 오이시. 아, 근데 원래 약간 전반에 골이 잘 나오기 때문에 초반에 어, 잘 노렸죠? 집중. 아니요, 저희 아스날은 그 넬리 쪽으로만 가면은 골에 안 넣고 사람을 쳐 맞춰가지고 세트피스를 해서 세트피스로 넣는 그런 전술 방식에서 제가 진짜 승질이 존나 나가지고 그래서 제가 저번 시즌을 잘 안 봤거든요. 그 축구 보기 싫어가지고. 괜찮아, 나 우리 키퍼 믿어. 아, 나이차! <laughs> 아, 아, 야, 빠른 거 봐라? 아, 아 나는 외대고로의 저런 점이 참 마음에 들어. 아, 좀 크면 요케레스네. 자, 아, 와! 아, 잠깐, 안 돼! 우리 외대고로는 안 된다! 쟤 안 된다! 우리 애는 안 된다! 안 된다! 우리 애는! 잠깐만, 저기 나 아픈 다리인 것 같은데? 어, 야, 이거 진짜 아프겠다. 아, 근데 진짜, 진짜 못한다. 아, 아니, 이거 전술 이거 맞아? 아니, 난 이제 모르겠어. 이게 선수 잘못인가? 선수 잘못이겠지? 아, 근데 원래 축구는 감독 노름이잖아요. 맞잖아요. 맞잖아. 그래서 난 이거 선수 잘못이라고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다. 그냥 뭔가 저점 방어만 하는 느낌? 나이차 이게 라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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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라야야 너희 라야한테 사과해. 나 아 씨발 라이스 왜 그래? 아 진짜 <laughs> 존나 불안하네. 진짜 축구 존나 불안하게 하네 미친놈들. 씨발 이러다가 진짜 계속 때리다가 결국에 한 골 들어가가지고 눈물 존나 흘리면서 일 대일 동점으로 끝나버리면 안 돼! 나 진짜 아니 공격을 밀어붙여서 쟤네들을 햇빛 밖으로, 햇빛 있는 쪽으로 몰아세워야 될 거 아니야. 애들을 계속 그늘에서 하게 하니까 지금 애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잖아. 아 제발 우리도 제발 축구를 볼 수 있게 해줘. 아 전술 좀 어떻게 해봐. 아 노든 축구 보기 싫다고. 아니 아스날의 아름다운 전개 어디 갔냐고. 제발. 아 저렇게 축구를 하는데 어떻게 기대를 안 해. 아니 또 이렇게 축구를 하는데 어떻게 내가 기대를 해. 쇼발. 그냥 외대고를 해줘, 사카 해줘, 수비수 막아줘, 라야 해줘, 이거밖에 없는데. <laughs> 정신 차려. 넌 라이스가 아니야. <laughs> 이거 왜 찬 거지? <laughs> 박명수. 에이? <laughs> 갑자기 심장이 뛰어. 얘들아 그냥 수비만 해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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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하지 말고 수비나 해. 아니 나 꼴나라 안 할게. 그냥 수, 수비나 하라고. 아 그치? 좋아요? 아니 아 왜 이렇게 좁은 데서 왜 이래. 왜 이러냐고. 아니 좋아요? 레벨이 좋아. 오 차불만한데! 아 씨발 저걸 저렇게 차냐! 개. 아, 야 이걸 그냥! 아 심장 존나 뛰어. 진짜 축구는 건강에 안 좋다 씨발. 아 진짜 하지마. 집중해. 그치? 그치 그치? 그치? 아 심장 존나 아프다 진짜. 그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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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 얘들아 그냥 공... 아 그치? 끝나 끝나. 야 끝내. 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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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라고. 야 끝나서 불어. 야 새끼야 퇴근해서 불라고. 끝내 끝내라고. 이 개새끼야 끝내. 나이 차.
아, 이겼는데 이렇게 꼴 보기 싫을 수가 있나요? 아, 이겼는데 존나 보기 싫어요. 아, 아, 이겼는데. 아, 진짜 이겼는데 존나 보기 싫어요. 아, 너무 못해. 이거 말이 안 되잖아. 맞잖아. 이거 존나 못하는 거 말 안 되잖아. 아, 아, 이긴 건 기분 좋은데 기분 안 좋잖아. 아니, 기분이 좋은데 기분이 안 좋다니까. 그냥 기분이 존나 안 좋아.
왜 경기가 끝났는데 기분 좋은 쪽이 없죠? 키키키윽.
씨발. 쟤 똥꾸렁내 난다. 아. 아, 근데 진짜 잠깐. 아, 근데 진짜 끝. <laughs> 진짜 마지막으로 말함. 아, 근데 진짜 진짜 꼴 보기 싫어 그냥. 아, 너무 진절머리 나. 그냥 테타의 저 축구 전술이 너무 족같아요. 그냥 애들이 뭐 하나 해주기를 바라는 이 축구 이게 진짜 개 족같다니까. 아, 이기긴 했는데. 아, 아 근데 나는 이런 축구가 좋지 않다고 생각해. 왜냐면 그러면 이제 애들한테 점점 부담 가는 게 크잖아. 내가 해야지. 그러니까 세트피스 원툴 축구가 되는 게 존나 재미없다니까요. 근데 저 넬리 새끼 때문에 더 재미없었어. 아, 그래서 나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, 아, 제가 진짜 저번 시즌부터 경기를 안 봤던 이유가, 아니 애들 보기가 미안해가지고 경기를 안 봤다니까. 저 정도의 저 정도 축구 잘하는 애들을 데려다 놓고 지금 뭐, 뭐 하는 짓거리인지 씨발 난 모르겠다니까. 그래서 내가 화가 존나 났어요.